자, 오늘부터 이제 솔리드웍스 수업을 진행할 건데요. 솔리드웍스는 쓰리디 캐드예요. 투디 캐드와는 좀 다른 아주 약간 좀, 좀 세부적으로 모델링할 수 있는 그런, 어, 어떤 설계에 아주 강한 그런, 어, 뭐 소프트웨어라고 보시면 되겠고, 어, 우리 캐드 같은 경우에는 그냥 그리는 것만 딸랑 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기능이 세 가지로 있어요. 세 가지 파트로 나눠지는데, 그 여러분들 파일에, 파일에 가시게 되면, 아니면은 여기 보시게 되면은 여기, 여기 보면 핀 있죠, 핀. 이 핀을 이렇게 고정시키게 되면 이렇게 늘어나요. 넓이가, 폭이. 이 핀 고정시키는 거 요거 체크하시고, 요거. 자, 그래서 이제 파일에, 어, 새 파일 가시게 되면은 영역이 세 개가 잡히는데, 첫 번째 영역은 이제 모델링, 부품 모델링 하는 영역이고요. 두 번째는 이제 조립, 어셈블리 조립을 하는 그런 영역이고, 세 번째가 이제 도면. 어, 여러분들이 이제 캐드 시간에 배웠던 내용이 요거예요, 도면. 요거에 이제 캐드에 해당되는 거고, 우리는 이 캐드 전에, 어, 이제 파트 모델링과 그 다음에, 어, 어셈블리, 그 모델링 작업을 이제 나중에 배우게 될 겁니다. 우선 이제 도면이 맨 마지막 단계고요. 우리가 해야 될 거는 이제 파트 영역, 그 단일 설계 파트에 쓰리디 재현이라고 써 있는데 요거를 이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클릭하시고 확인. 먼저 여러분들이 소프트웨어를 다루실 때는 툴 같은 걸 잘 활용하셔야 돼요. 툴. 얘 같은 경우에는 캐드와 동일한데 방식은, 자, 먼저 왼쪽에 보시게 되면 이 왼쪽에 있는 창이 있죠. 요게 이제 히스토리 창이에요. 뭐 피처 매니저가 하는데 여러분들이 작업한 거를 쭉 이제 볼 수가 있는 그런 기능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 혹시 화면에 보이시나요? 요거? 화면 중간에 있는 거 요거? 어, 요게 이제 그 여러분들이 보는 방향이라든지 아니면 색깔 입히는 거 여러 가지 기능들을 담당하고 있는데, 그 중에 여러분들이 주로 이제 보아야 될 부분이 요거 방향. 자, 여기 눌러보세요. 요거 가운데 거. 자, 가운데 거 눌러보시게 되면은 뭐 정면도 평면도 우측면도 이렇게 다양하게 작업면을 바꿀 수가 있어요. 이거는 뭐 우리 캐드 시간에도 있던 기능인데 그때는 잘 사용을 안 했죠. 근데 이제 쓰리디 캐드 같은 경우에는 Z축을 활용해야 되기 때문에 이 기능을 많이 써야 됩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이제 어디를 보셔야 되냐면 여기를 보세요. 왼쪽 하단. 자, 왼쪽 하단을 보시게 되면은 X, Y 좌표계가 뜨고 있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 해당되는 이름이 뜰 거예요. 정면이든지 뭐 평면이든지 이런 식으로. 그래서 한번 클릭해 보세요. 클릭해 보시게 되면은 뭐 윗면으로 바뀌었고요. 그 다음에 뭐 정면, 그 다음에 아랫면, 그 다음에 뭐 좌측, 그 다음에 우측 이런 식으로 보는 방향과 그 다음에 이름이 뜬다. 그 우리는 이제 X, Y축을 주로 봐야 되기 때문에 정면을 잡아주시면 정면, 정면을 주로 선택해서 보는 방향 맞춰주시고, 자, 그럼 다 되셨으면은요, 이제 그 환경 설정을 할 건데, 환경 설정은요, 그 여러분들 그 파일 아까 파일 그 풀다운 메뉴 창에 가시게 되면 쭉 가시게 되면은 도구. 자, 도구에 있어요, 도구. 도구를 누르시게 되면은 여기 하단에 보시게 되면 사용자 정의 옵션이 있어요. 그 중에 사용자 정의로 가시면 돼요. 사용자 정의. 자, 여기 파일 풀다운 메뉴 창에 가셔가지고 도구에 사용자 정의 클릭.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뭐를 이제 잘 보셔야 되냐면, 먼저 그 명령 있죠. 명령줄. 자, 이 도구 모음 먼저 참 도구 모음부터 설명할게요. 도구 모음은요, 툴바 얘기해요. 툴바. 이 툴바가 현재 나와 있는 게 여기 체크되어 있는 건데 여기. 그래서 혹시 내가 필요한 툴바가 있으면 얘를 체크하시면은 나오겠죠. 이렇게 체크를 쫙 해보면은 지금 막 생기죠, 툴바가. 어, 이런 식으로 해서 내가 필요한 툴바를 끄집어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기본값으로 재설정 누르시게 되면은 원위치가 되는 거예요. 요걸로 해서 이제 필요한 거 끄집어서 쓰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어, 두 번째 넘어갈 거는 이제 세 번째 페이지 명령. 자, 이 명령이 되게 중요해요, 사실. 여기서 우리가 필요한 명령을 끄집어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현재 사용할 명령은 스케치. 자, 스케치 항목이 현재 보이시죠? 스케치. 여기에 보시게 되면 스케치 툴바, 그러니까 스케치 관련된 명령어들이 쭉 나열되어 있어요. 이거를 잡아 끄집어 쓸 수가 있다. 그리고 두 번째 피처. 피처는 아랫부분에 보시게 되면 하단에 화면 캡처 위에 feature라고 있어요. 이 피처 명령어를 갖다 꽂아 쓰시면 되고, 그러면 꽂아 쓰는 방식은 어떻게 꽂아 쓰냐면 스케치 먼저 가볼게요. 스케치. 자, 스케치 눌러주시고요. 예를 들어서 여기 있는 명령어 중에 내가 하나를 끄집어 쓰고, 끄집어 내고 싶어요. 그러려면은 얘를 선택을 해서 잡아 끌어요. 드래그라고 하죠. 드래그. 잡아 끌어서 여기다 꽂으시면 돼요. 여기 이제 나타납니다. 그리고 반대로 하시게 되면 이제 삭제가 돼요. 역으로 하게 되면. 그래서 필요한 걸 이렇게 끄집어내서 꽂으시면 돼요. 이렇게 꽂으시면 그건 툴바의 명령어가 나오고요. 그 상태에서 꼭 확인 버튼 눌러줘야겠죠? 확인 버튼 안 눌러주시면 다시 원위치가 되는 거, 그거 잊어먹지 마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메뉴 좀 넣어볼게요. 메뉴. 메뉴는 뭐 특별한 내용은 뭐 없어 보이네요. 어차피 풀다운 메뉴 개념이고, 그 다음에 키보드. 자, 키보드가 여러분들한테 중요한데, 자, 키보드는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들 캐드 시간 단축키 많이 썼죠. 단축키. 이 단축키가 여기도 있어요.
네.
근데 어, 쓰리디 캐드에서 단축키를 잘 안 써요. 왜냐, 중복되는 게 많아가지고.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여기 잠깐 보세요. 지금 미리 이 솔리드웍스를 만드는 회사에서 미리 설정을 해놨어요. 단축키는 지금 보시게 되면. 그래서 단축키를 쭉 만들어 놨는데, 여러분들이 혹시 내가 주로 쓰는 기능에 단축키를 집어넣고 싶다 그러면 여기다가 클릭을 해서 문자를 집어넣으시면 돼요. 근데 주의할 점은, 주의할 점은 아마 겹치는 부분이 많을 거예요. 이게 워낙 영역이 넓어가지고. 쭉 내려보시게 되면은, 자, 스케치 좀 넘어갑시다. 스케치. 자, 스케치 해보시게 되면은 지금 라인 명령어 외에는 단축키가 없어요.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음, 이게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지금. 어디서 쓰고 있기 때문에, 아니면 어디 겹쳐져 있기 때문에 그게 이제 없는 겁니다. 그래서 하여튼간 뭐 진짜 내가 뭐 솔리드웍스를 제대로 한번 해보고 싶다 그러면은 이걸 다 포맷 싹 resetting 시킨 다음에 여러분들 입맛으로 바꿔주시면 돼요. 근데 뭐 여러분들이 전체 신입 개념이라 처음 배우는 개념이라 여기까지 할 필요는 없고, 하여튼 이런 기능이 있다는 것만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우스 제스처. 이 마우스 제스처는 되게 중요해요. 그 오른쪽 상단에 보시게 되면은 네 개의 제스처가 있고 여덟 개의 제스처가 있죠. 그리고 제스처 사용할 거냐 안 할 거냐 물어보죠. 이거 네 개를 잡아놓으세요. 네 개. 어, 이건 좀 이따 설명해 드릴게요. 어떻게 쓰는 건지. 네 개. 네 개를 잡아놓으시고, 그 다음에 좀 이따 확인 버튼 눌러서 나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용자 정의. 요거는 뭐 특별한 건 없어요. 특별한 거 없기 때문에, 어, 확인 버튼 눌러 나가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또 확인하셔야 될 게 뭐냐, 도구에 가셔서 도구의 옵션 가세요. 옵션. 도구의 옵션. 자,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뭐를 체크하셔야 되냐면, 음, 다른 건 필요 없고, 그 view. View 가보세요. 중간에 view. View 가보셨나요?
네.
자, view 첫 번째 보시게 되면 마우스 휠 방향, 휠 확대 방향 바꾸기, 요거 체, 요거 문자 있죠? 여러분 체크 안 되어 있죠, 지금?
네.
이 체크가 안 되어 있으면은 캐드와 반대 방향 움직여요, 휠 방향이. 그 다음 캐드와 동일하게 쓰고 싶다 그러면 얘를 체크하시면 돼요. 그러면 캐드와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요거 체크 안 되어 있으면은 좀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왜냐면 캐드는 휠을 밀면은 확대인데 뭐 얘는 이제 반대로 해야지 확대가 되니까. 네, 그런 개념이에요. 그래서 요거 체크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스케치 영역을 좀 갈게요. 스케치. 스케치 가시게 되면 첫 번째 줄을 보시게 되면 스케치를 작성할 때 view가 스케치 평면 수직이 되도록 회전, 자동 회전 요거 체크되어 있나요 혹시? 어, 요거 체크해 주시고, 요거 기능 괜찮아요. 체크하시면. 그래서 얘는 요 정도만 체크해 주시면 돼요. 첫 번째 쓰시기에는 이렇게 체크해 주시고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그리는 연습 한번 해볼게요. 자, 그리는 연습은 먼저 작업 평면을 잡아주셔야 돼요. 작업 평면 왼쪽에 보시게 되면 정면, 윗면, 그 다음 우측면이 있어요. 총 세 개의 면인데 이건 이제 삼각법 기준으로 나와 있는 거죠. 그 중에 정면을 클릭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창이 하나 뜰 거예요, 위에. 자, 창 뜨죠? 거기에 툴바로 갑시다. 툴바 뜨죠? 툴바에 보시게 되면은 여기에 스케치라는 단어가 있을 거예요. 첫 번째 아이콘. 걔를 클릭하시면 스케치 영역으로 들어간 거예요. 스케치 영역은 오른쪽 상단에 보시게 되면 여기 이렇게 X 표시와 화살표 모양이 있어요. 요게 뜨면은 스케치 영역으로 들어갔다고 보시면 되겠고, 이 상태에서 도형을 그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도형은 여기 라인 명령어 요 얘를 클릭해 주시면 되겠고, 클릭. 그 다음에 화면에다 이렇게 그려주시면 돼요. 자유롭게. 자유롭게 그리, 그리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마무리는 이에스씨. 음, 이에스씨 누르셔야지 종료가 돼요. 그리고 휠 한번 돌려보세요. 휠 확대 축소. 그 다음에 휠을 누른 상태로 움직여보세요. 그럼 어떻게 돼요? 화면 회전되죠? 그 다음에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휠 눌러보세요. 화면이 어떻게 돼요? 이동이 됩니다. 이동. 자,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자, 먼저 어, 정리 한번 하죠. 화면 정리. 화면 정리는 여기 아까 제가 그 면 선택하는 거 있죠. 방향 누르셔가지고 정면 클릭해 주시면 되고, 정면. 정면 클릭하면 원위치 되고요. 자, 라인 명령을 이용해 선을 이렇게 그리시면 돼요. 자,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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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그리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에스씨 누르면은 이제 끝나는 거죠. 명령어는. 그 다음에 이제 화면을 움직이고 싶다 그러면 화면 휠을 확대, 그러니까 휠을 앞으로 뒤로 돌리시면 확대 축소가 되고요. 그 다음에 화면 휠을 누른 상태에서 움직이면 화면 회전. 그 다음에 컨트롤 키, 왼쪽 손으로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휠을 누른 상태에서 움직이게 되면 얘는 화면 이동이 된다. 이런 식으로 해서 화면 조절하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지우는 거. 자, 지우는 거는요, 이렇게 선택하시고 delete 키 누르시면 돼요. 선택하고 delete 키. 그리고 다 잡고 싶다 그러면 드래그해서 싹, 드래그해서 싹 잡아주시면 다 잡히죠. 그 다음 delete 키. 이렇게 해서 지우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스케치 작업을 하실 때는 이 오른쪽 상단 요거 보세요. 요거. 요게 만약에 이렇게 꺼져 있다.
아무것도 없다 그러면 이 선 안 그려집니다. 참고로. 여기에 표시가 나와 있어야 돼. 표시를 나오게 하려면은 정면에 가셔서 스케치를 꼭 선택해 주셔야 된다. 자, 이렇게 어, 정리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선 그릴 때요. 잠깐 보세요. 이 선을 그리실 때 보면은 이게, 이게, 지금 이게 그 연결돼서 선이 그려지잖아요. 근데 나는 선을 끊어서 그리고 싶다. 끊어서. 끊어서 그리고 싶을 때는 어떻게 하냐? 선을 이제 찍으신 다음에 띄우지 마시고 버튼을 손 떼지 마시고 그냥 그리세요. 드래그 하는 방법, 드래그 하는 식으로. 그러면 간단하게 선 하나 그려져요. 그러니까 누른 상태에서 쭉 그리고 손을 놓으시면, 그 손가락을 놓으시면 선이 하나의 선만 그려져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건 연속선 개념이고, 그 다음에 개별적으로 그릴 때는 누른 상태에서 그리시면 된다. 그것도 참고로 알고 계시고. 그 다음에 이제 마우스 제스처. 자, 마우스 제스처 어떻게 사용하는 거냐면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보세요. 마우스 오른쪽, 오른쪽 버튼 눌러보시고 움직여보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창이 뜰 거예요, 하나가. 창 뜨죠? 그 상태에서 방향을 딱 가리키면은 명령어가 입력이 돼요. 자동으로. 여기 이제 마우스 제스처 기능인데, 자, 명령어 입력된 건 어떻게 확인할 수 있냐? 자, 마우스 포인트 보세요. 자, 연필 모양 있죠? 지금 연필 모양. 연필 모양의 밑에 선이 하나 거져 있죠? 이게 명령어가 입력됐다는 뜻입니다. 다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주고, 다시 왼쪽으로 움직여 보세요. 또 명령어 뜨죠? 다시 갑니다. 그럼 취소가 돼요. 취소가 되면 연필 모양 없어지고 선도 없어지죠? 한마디로 화살표만 뜨죠, 지금. 마우스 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준 상태에서 방향만 가리키면 명령어가 입력이 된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고, 이 명령어는 옛날 거로, 옛날에는 이 기능이 없었는데 요즘 나온 소프트웨어 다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특징이 뭐냐? 아까 이제 우리 옵션, 자, 도구에 사용자 정의 가시게 돼서 마우스 제스처 가시게 되면 여기 아까 네 개짜리 있다고 했죠. 네 개. 그걸 여덟 개를 바꿔주시면 돼요. 여덟 개. 네 개와 여덟 개가 있어요. 여덟 개를 바꿔주시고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 자, 보세요. 이번엔 명령어가 더 늘어나요. 여덟 개로. 여기서 내가 원하는 거를 방향으로 가리켜 선택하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이제 명령어를 입력할 수가 있다. 그래서 이런 기능이 있어가지고 단축키가 필요 없는 거예요, 사실. 단축키 대신에, 어, 이런 기능을 이용하시면 훨씬 편하게 도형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알고 계시고요. 자, 그래서 이제 하나만 더 설명해 드리고 끝낼게요. 그러면 이 솔리드웍스는 그리는 방법을 어떻게 그리냐? 얘는 캐드와 다른 방식으로 그려요. 캐드는 치수와 방향을 다 미리 집어넣지만 얘는 미리 그냥 선을 그려버려요, 이렇게.
그냥 그려버립니다. 이렇게 선의 개수만 파악하고. 자, 지금 선의 개수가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죠? 이 네 개를 정사각형으로 만들 수가 있어요. 이 상태에 있는 거를 이렇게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굳이 선을 똑바로 그릴 필요는 없어요. 이렇게 대충 그려놓고, 자, 여러분 그려보세요. 같이 해야 되는 게 이제 나을 것 같으니까. 자, 라인 명령어 이용하셔서 마우스 제스처를 이용하셔가지고 라인 명령어 입력하신 다음에 선을 삐딱하게 하나, 둘, 셋, 네 개 정도만 그려주시고요. 자, 선이 끊기면은 끝점 찍고 연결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저처럼. 자, 그리고 이제 선을 네 개 그렸으면은요, 이 선에 있는 끝점 있죠? 끝점을 자꾸 이렇게 움직여 보세요. 이렇게. 이게 구속이 자동으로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게 선이 움직여줘야 돼. 이렇게 늘어나고 움직여줘야 됩니다. 이렇게 끝점을 자꾸 늘리시면 돼. 드래그, 드래그하는 식으로. 자, 이렇게 지금 저처럼 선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움직여줘야 돼요. 만약에 이게 안 움직여지게 되면 구속이 들어간 거고요. 구속은 어떻게 볼 수가 있냐면, 여기 잠깐 보세요. 보안경 있죠? 안경. 안경의 오른쪽 버튼 삼각형 기호 눌러보시게 되면 여기 어, 구속보기라는 명령어가 있어요. 요거 얘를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구속 들어간 게 보일 겁니다. 요거 눌러보세요. 요거. 자, 안경에 가셔서 요거 누르시면 돼요. 구속 조건 보기인데, 지금 여기 보면 저기 구속 들어가 있거든요. 이렇게 여러분들 한번 들어가 있나 확인해 보세요. 선 그렸을 때. 그럼 요거 들어가 있으면 요거 선 선택, 요거 칸을 선택해 주시고 녹색 칸 delete 키 선택하고 delete 키 눌러주시면 지워져요. 구속 보기가. 음, 이렇게 해서 어, 자유로운 선을 그려줍니다. 구속이 안 들어간. 자, 그러면 이제 얘를 오십에 오십짜리 정사각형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오십에 오십짜리 정사각형 어떻게 만드냐. 자, 먼저 치수를 하나 기입합니다. 치수는 마우스 제스처를 이용해서 마우스 열두 시 방향 쭉 가리켜가지고 명령어 집어넣으시고, 그 다음 이 선을 클릭하신 다음에 그대로, 어, 그대로 내려야 되는데 이제 그대로 안 내려지네요. 잠깐 보세요. 이게 지금 삐딱하게 이렇게 내려지면 안 돼요. 요거는 잘못된 거니까 다시 yes 누르고, 요럴 때는 점과 점을 찍어가지고 치수를 넣어주는 게 좋은데, 이 방향이 또 따라서 평행, 여기 잠깐 보세요. 평행선이 되고 선이 치수가 평행 치수가 기입되거나 아니면 수평 수직이 기입이 돼요. 이거는 좀 불편하니까 순서를 좀 달리 할게요. 다시 ESC 눌러주시고 ESC 누르세요. 혹시 치수가 기입되어 있으면은 어, 지우고 다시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혹시 치수가 기입됐다 그러면은 선택하고 delete 키 누르시면 되고, 자, 구속을 먼저 주고 할게요. 자, 구속을 어떻게 주냐면 먼저 이 선을 선을 먼저 클릭하시면 돼요. 클릭. 자, 클릭하시게 되면 창이 뜰 건데 왼쪽에 왼쪽에 창이 뜨시, 창이 뜰 텐데 그 창 보시게 되면 구속 조건 부과라고 있어요. 거기에 수평을 클릭하세요. 수평. 그럼 얘가 자동 수평을 잡혀요. 이렇게 수평 눌러주시면. 그 다음에 요 선 옆에 있는 선 있죠? 얘를 클릭하시고 얘는 수직으로 잡아주세요. 수직. 그럼 구속이 이렇게 들어간 거죠. 이 상태에서 치수를, 치수 명령을 집어넣고요. 다시 아까처럼 치수를 넣어서 오십, 오십 엔터 넣어주시면 되겠고, 마찬가지 옆에 선 클릭하신 다음에 또 한번 클릭해 주시고 오십 엔터. 이런 식으로 선을 집어, 어, 치수값을 넣어주시면 돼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거 안 되신 분들은 여기 잠깐 보시고, 자, 먼저 선을 자유롭게 그려주시고, 자, 선을 자유롭게 그려주시고, 자, 명령어가 들어간 상태가 아니고요. 그냥 선을 클릭하세요. 선 클릭하시면 여기 왼쪽에 창이 뜰 거예요. 거기 수평. 수평 눌러주고. 그 다음에 잠깐 보세요. 얘는 위치가 어정쩡하잖아요. 그죠? 이럴 때는 얘를 밑으로 이렇게 내려주셔야 돼. 방향을 잡아주셔야 돼요. 이렇게 잡아주고, 다시 이 선 클릭하고 수직. 구속 주시고, 그러면 여기 표시가 뜰 거예요. 수평 표시, 수직 표시. 그 상태에서 치수 명령을 집어넣고 여기 오십. 클릭 클릭하고 오십 넣어주시면 돼요. 오십 엔터. 그 다음에 클릭하시고 클릭하고 오십 엔터. 이렇게 하면 이제, 어, 사각형의 반은 그려진 거죠. 그 다음에 마찬가지 여기 선도 방향을 좀 이렇게 잡아주시고, 얘도 수평. 이에스씨 누르신 다음에 클릭하고 수평. 그 다음에 얘도 방향을 좀 가리키신 다음에 이에스씨 누르고 클릭하시고 수직. 그 다음에 치수를 다 기입하시면 돼요. 오십 엔터, 오십 엔터. 그러면 삐딱한 선이 정확하게 정사각형으로 바뀌죠. 이게 캐드와 다른 점이에요. 캐드는 이렇게 할 수가 없거든요. 근데 이제 쓰리디 캐드는 이렇게 자유롭게 선을 내가 움직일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창조적 설계할 때 좋아요, 이게. 그래서 요즘은 이 쓰리디 캐드가 대세예요. 어떤 설계 작업할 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필히 배우셔야 된다. 그게 오늘 주된 내용이에요. 그럼 다 됐으면은 자, 하나씩 한번 지워보시고, 선택하고 delete 키, 선택하고 delete 키. 자, 한번 지워보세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끝낼게요.